안녕하세요. 백석예술대학교 극작과 23학번 신입생 여러분. 지금부터 신입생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번 영상에는 특별한 두 가지 룰이 있습니다. 먼저 예능분과의 친목 도모를 위한 반말 사용입니다. 만약 이를 어기고 존댓말을 사용한다면 대본팀에서 준비한 정말 곤란한 양자택일 질문에 대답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룰은 영어 쓰지 않기입니다. 만약 영어를 쓰게 된다면 미리 준비된 인형으로 벌칙은 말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자, 이제 시작! 먼저 각자 자기소개 부탁할게.
안녕하세요. 저는 23학번. 안녕, 나는 23학번 심규희야.
안녕, 나는 23학번 노강이라고 해.
안녕, 나는 23학번 김혜미야.
좋아, 좋아. 근데 방금 규희가 존댓말을 썼으니까 양자택일 질문을 먼저 하고 갈게. 양자택일 질문은 미리 준비한 것 중에 랜덤으로 골라서 할게. 첫 번째 질문. 교수님과 단둘이 필라테스, 교수님과 단둘이 노래방.
교수님이 누구야, 근데?
그건 자유야.
나는 그럼 필라테스.
이유는?
교수님과 좀 오붓한 시간 <laughs> 보내고 싶어.
오케이. 그러면 첫 번째 질문을 바로 넘어갈게. 입시 준비는 각자 몇 개월 정도 했어?
나는 1년 반? 그 정도 했어.
난 많이 했다. <laughs> 나는 1년 정도 했어.
나는 고등학교 3학년 되고 5월부터 했어.
다들 되게 다양하네. 그럼 입시 때 겪은 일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뭐야?
나 하나 있는데 글쓰기가 너무 싫어서 과외 도중에 울면서 그냥 글 썼어.
맞아, 맞아. 나도 학원에서 엄청 많이 <laughs> 깨졌던 것 같은데, 나는 공모전이나 대회 나가서 상 받은 게 좀 뿌듯했던 것 같아.
나는 첫 실기를 보러 간 데가 한예종이었는데 지하철역에서 나와서 학교까지 걸어가는 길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
아, 알지, 알지. 나도 첫 실기장은 아직까지 기억이 남아. 그러면 지금까지 습작을 쓰면서 봤던 시제 중에 가장 당황스러웠던 시제는 뭐야? 백석예대 실기를 제외하고.
그러면 난 동국대. 뭐지, 막 잠에서 깨어났더니 막 내가 다른 존재다? 이거여가지고 난 진짜 이 세계물 써야 되나 <laughs> 엄청 고민했어.
나는 서울예대. 서울예대 실기 주제가 그 모두가 아는 역사적 사건을 배경으로 사흘간에 일어나는 일을 쓰라고 한 게 그게 제일 당황스러웠던 것 같아.
나는 처음부터 극작과를 준비한 게 아니라 습작을 해본 적이 많이는 없어.
그럴 수 있지. 그러면 백석예대 실기 때 시제를 보고 든 생각은 뭐야? 각자 다섯 글자로 말해줘.
인생 망했다. 그리고 그 주제는 뭐였더라? 막 응급실, 옥상 그런 장소 골라서 쓰는 거였는데 나는 어려웠어.
나는 해볼 만하다? 난 수시 1차 실기 주제였는데 안톤 체홉의 한 말 중에서 권총이 주어졌으면은 총알이 맞나? <laughs> 발사되어야 한다. 그거였는데 잘 해보면은 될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
오, 오, 강의 글 좀 쓰나 봐?
음,
난 그거 보고 잠깐 기절했다 일어났어. 그럼 혜미는?
어, 나는 상상도 못함. 나도 수시 1차였는데 정말 생각지도 못한 주제가 나와서 당황했던 것 같아.
음.
다들 센스 있게 다섯 글자를 말해준 것 같아. 그러면 각자 어려운 시제를 받거나 글이 막힐 때 다들 자신만의 해결 방법은 뭐야?
난 그냥 포기해. 포기하면 진짜 제일 편해.
나는 최근에 있었던 일 중에서 기억을 하거나 주변 사람들과의 추억도 기억하고 아니면은 그냥 노트 같은 거, 낙서장 같은 거에다가 끄적이면서 낙서하고 그랬던 것 같아.
나는 일단 글 쓰는 걸 멈춘 다음에 최대한 내가 쓰던 글과 관련이 없는 것 같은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
음.
이걸 보는 극작과 친구들이 참고할 수 있겠다. 그렇다면 학교 합격 통보를 받았을 때 기분은?
나는 정시를 굳이 안 해도 되겠다 싶어서 그냥 편했어. 모든 걸 다 녹았어.
나는 솔직히 시험 볼 때랑은 다르게 조금 자신이 없었던 것 같아. 왜냐면은 그때 서울예대 발표가 나가지고 많이 떨어져서 그랬는데 그래서 3시간 뒤에 봤더니 합격이 돼 있었더라고. 그래서 좀 얼떨떨하다?
나는 합격했다라는 것에 대한 기쁨 70%, 왜 굳이 나를? 이란 생각에 당황스러운 10%, 그리고 좀 새로운 환경에서 다시 적응해야 된다는 것에 대한 불안함 20% 정도?
늦었지만 모두 축하 축하.
감사, 감사.
그렇다면 너희가 가장 자신 있는 글 분야나 과제는 뭐고 그 이유는 뭐야?
나는 내 생각 쓰는 거 좋아해. 뭐 읽고 분석문 쓰면은 그냥 좀 있어 보이는 단어들 나열하면은 점수 나름 잘 받더라고.
나는 아직까지는 순수문학 쪽? 아무래도 입시글을 쓰다 보니까 그쪽이 조금 더 자신 있는 것 같아.
나는 소설이 가장 편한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소설을 제일 많이 썼었거든.
음.
여기서 깜짝 질문! 가장 좋아하는 교수님은? 또 그 이유는?
나는 강미애 교수님. 그 교수님 너무 착하시고 또 수업이 진짜 재밌어. 너무 좋아.
Good 영어. 강의? 좋아, 좋아. 다음은 강의부터 다시 대답해줘.
나는 최민아 교수님. 되게 극작개론에 관해서 솔직히 잘 몰랐거든? 근데 교수님이 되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고 학생들과 또 분위기 있게 만들어 주셔서 좋은 것 같아.
나는 이승우 교수님. 강의가 좀 늦은 시간에 있는 경우에 되게 학생들을 챙겨주시려는 게 보여서 되게 좋아해.
여기서 언급되지 않은 교수님들도 저희가 모두 사랑하는 거 아시죠? 하하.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 극작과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작품이 있어?
나는 기생충. 되게 많이 언급돼, 수업 때.
나는 기본적으로 약간 셰익스피어의 작품들이나 아니면 신춘문예 그 동아일보의 신춘문예 당선작 중에서 태엽이라는 작품이 있거든. 그게 약간 기본적인 희곡 구성과 같고 보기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해.
나는 뮤지컬 프리즌을 추천해. 이게 내용 자체가 좀 장래희망, 꿈 이런 거에 관한 거다 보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들한테 좀 추천해주고 싶은 뮤지컬이야.
진짜 나도 인정, 인정. 극작과 올 학생들이라면 진짜 필수인 것 같아. 근데 우리 학교 자랑은 단연코 매점인데 매점 가봤어? 매점에서 가장 추천하는 메뉴가 뭐야?
나는 마라라면. 근데 물론 나는 안 먹어봤는데 다들 맛있대.
나도 라면밖에 안 먹어봤는데 맛있었어.
나는 매점을 안 가봤어. 미안하다.
아, 그럴 수 있지. 마라라면이 해장으로 유명하다면서? 참고할게. 이제 벌써 한 달 지났는데 학교를 다니면서 느낀 극작과 학생들만의 특징이 뭐야?
인프피가 진짜 많아. 대부분 다 인프피더라고.
응, 맞지, 맞지.
응,
난 내 주위만 그런 건진 모르겠는데 보통은 어떤 작품이 좋았다고 하면 그냥 진짜 좋았다 아니면 뭔가 아쉬웠다 그거밖에 안 하는데 내 주위 사람들은 뭔가 그 작품에서 누가 이러이러했던 점이 되게 성장한 느낌이었다 그런 식으로 말하더라고. 약간 분석을 많이 하는 것 같아.
맞아.
내가 봤던 분들은 조금 다들 되게 조용하셨고 각자 자기만의 세계가 되게 확실하게 있는 것처럼 보였어.
맞아. 나도 인정해. TMI지만 나도 인프피야. 귀여운 인프피야, 나도. 다음 질문할게. 그럼 혹시 극작과라고 했을 때 주변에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뭐야?
어, 그래서 그게 뭐 하는 과라고?
눈물 난다.
멋있다. 아니면은 너 작가 되는 거야? 드라마 써줘. 이런 말?
음,
나도 주변에서 멋있다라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었어.
음.
우리 좀 멋있을지도? 인터뷰 거의 끝나가니까 좀만 힘내. 극작과를 지망하는 미래의 후배들에게 한마디.
파이팅! 파이팅!
영어.
점점 세지는.
자, 강의.
극작가 매우 좋아요.
주변에서 이제 뭐라고 하든 자기가 옳다고 믿는 길이면 주변 소리 듣지 말고 그냥 꾸준히 <laughs> 노력해서 자기가 이루고 싶은 목표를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오, 멋진 선배인데. 그럼 다시 학창 시절로 돌아가도 극작과를 선택할 거야?
난 안 할 거야. 난 다른 거 하고 싶어. 배우 할 거야.
오. 나는 고등학교 입학 때라면은 다른 과를 선택할 수도 있긴 한데, 만약 고2 정도였으면은 아마도 다시 이 과를 선택했을 거라고 생각해.
음.
나는 다시 돌아가도 극작 선택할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아까 얘기 배우하고 싶다고 했었잖아.
음.
연기과를 준비를 했었거든.
음.
근데 입시 연기가 나랑 진짜 안 맞았어. 그래서 했는데 난 글 쓰는 게 연기하는 것보다 편해서 다시 돌아가도 극작과 선택할 것 같아.
이제 진짜 진짜 마지막. 극작과의 센스를 담아서 극자기들로 사행시 기대할게. 극,
극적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자신감이 생겼어요.
기,
기쁩니다.
들.
들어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백석예대 최고.
자, 이제 강의 차례. 극,
극작이들
자.
자리에 모두 일어서
오, 다 일어나. 기,
기지개를 펴고 숨을
들.
들이마시고 허리를 펴자.
오, 맞아. 스트레칭 중요해. 이제 마지막 해미할게. 극,
극작과를 들어왔습니다.
자,
자신이 없어도 글을 한번 써보면
기,
기대한 것보다 반응이 훨씬 좋아서 들뜬 마음으로 글을 더 쓸 수 있습니다.
들. 오, 이 정도면 센스 인정. 이제 모든 질문이 끝났는데 오늘 인터뷰를 통해서 나도 많은 팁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 다들 수고했어. 촬영 끝. 아, 카메라 꺼, 카메라 꺼. 랜덤으로 양자택일 질문 조금 물어볼게. 먼저 강의. 5살 교수님 vs 교수님 5명.
이거 함부로 골라도 되는 문제만. <laughs> 5살 교수님.
이유는?
교수님의 여러 방면의 모습들도 한번 보고 싶다. 그런 의미지.
넘어갈게. 자, 그럼 혜미. 쉬운 시제로 2만 자 쓰기, 어려운 시제로 2,000자 꽁트 쓰기.
난 어려운 시제로 2만 2천자 <laughs> 꽁트 쓰기.
그래도 분량이 더 낫다는 거지?
그치.
그럴 수 있지. 그러면 다음 주희 물어볼게. 주희, 세수한 물로 양치하기, 양치한 물로 세수하기. 표정 풀어줘.
세수한, 세수한 물로 양치하기.
세수한 물로 양치하기? 조금 찝찝할 텐데?
입안에 들어가는데?
아니,
기름 둥둥 떠있을 텐데.
기름 별로 없어서 괜찮아.
오케이. 자, 그러면 카메라 하고 있는 하연이, <laughs> 카메라 뒤에 있는 하연이한테 물어볼게. 좋아하는 수업에서 최악의 팀원으로 하기, 싫어하는 수업에서 최고의 팀원으로 하기.
싫어하는 팀에서 최고의 팀원.
왜지?
그래도 싫어하는 수업이긴 하지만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
오, 그건 나도 어느 정도 인정이야. 그러면 다음은 카메라 뒤에 있는 민지한테 물어볼게. 10분 거리 자취하는데 전부 오전 수업. 1시간 반 거리 통학하는데 전부 오후 수업.
10분 거리 자취하는데 오전 수업.
일어날 자신이 있는 거야?
난 이미 10분 거리 자취를 하고 있어.
물어보지 말걸. <laughs> 다음은 지각한 민서. 민서 카메라 뒤에 있는 지각한 민서한테도 물어볼게. 그래서 하루 종일 이에 <laughs> 고춧가루 vs 하루 종일 애인 앞에서 바지에 두루마리 휴지 달고 다니기.
오, 오. 난 무조건 휴지.
이유는?
그 고춧가루는 그냥 더러운데 휴지는 좀 귀여워 보일 수 있지 않을까? 꼬리같이?
남친한테 귀여워 보이고 싶은 거지?
어, 나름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생각해, 나는.
어, 알았어. 그러면 다음은 편집으로 참여하고 있는 서진이한테 물어볼게. 머리 일주일 동안 안 감기, 양치 일주일 동안 안 하기.
너무 힘든데? 어, 나는 머리 일주일 동안 안 감기. 양치는 내가 충치 치료를 너무 싫어해서 양치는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laughs> 한서 선배님한테도 여쭤볼게. 귀여운 1학년 후배들과 밥 먹기, 아니면 편한 2학년 친구들과 과제하기. 저희 다 보고 있어요.
선배님.
1학년 후배들이랑 밥 먹기.
왜요?
오늘 먹으면 되겠다.
왜요?
와, 파산하겠네. 질문 태기한테 해줄 사람 있나요?
그러면 똥 안 먹었는데 먹었다고 소문나기 vs 똥 먹고 소문 안 나기.
근데 다들 편견이 있어. 똥이 맛이 없을 거라는 편견이 있어.
맛있을 수도 있지.
그러니까 아무도 몰라, 똥 맛은.
그럼 먹어보자.
그러니까 나 혼자 똥 맛을 알 수 있는 거야.
그럼 먹어봐.
나쁘지 않아.
어?
그럼 뭐, 그래?
그래, 똥 먹을게.
어, 어.
누구 똥?
내 똥 먹을게. <laughs> 너 똥은 안 먹어. 됐니?
아.